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 등급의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가격대 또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가격대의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3.3 모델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이 3.3 모델 중에는 거의 상위 트림이죠. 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여기에 4륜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차량들 그렇게 많지 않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 진한 G색이죠. 카본 메탈이라고 하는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 완료해 놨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외관 상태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 그리고 연식은 2019년 3월에 등록했어요. 2019년식부터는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거 250만 원 상당의 스마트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고급 5세대 내비가 적용이 되는데 GPS 연결을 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5세대 내비가 2019년식부터 적용이 되죠. 2019년 3월에 등록한 개선형 모델로 오늘 준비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이제 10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후반부에 가격 공개되죠. 정말 가격이 말도 안 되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후반부에 가격도 공개되고요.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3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 진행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에 around view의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이쪽으로 살짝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 프리미어 럭셔리하고 틀린 헤드램프가 들어가죠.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빛의 밝기나 조사각을 또 알아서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 럭셔리하고 틀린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데이라이트 기능, 안개등 기능을 하는 LED의 지시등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범퍼 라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은 이 운전석 쪽으로 교환 부위가 있는데 교환된 곳에 단차 그리고 색상 차이 뭐 전혀 없고요. 칠 변색 전혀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뒤쪽 휠인데 뒤쪽 휠은 역시 깔끔하죠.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 뒤쪽 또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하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한 범퍼 라인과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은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에 리어 램프 또한 full LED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는 3.3 H트랙 차량 4륜 구동을 추가되어 있는 걸 엠블렘만 봐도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이고 있죠? 역시 대형 차량에 맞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이고 있는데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4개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 보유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깔끔합니다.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전혀 없고요. 정말 깔끔한 외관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 휠인데 뒤쪽 휠도 역시 깔끔합니다. 기스도 하나 없는 깔끔한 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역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의 앞쪽 휠인데 앞쪽 휠 역시 깔끔한 휠 상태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휠 타이어는 앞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카본 메탈 색상하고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외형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이 헤드램프 또한 틀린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입니다. 교환이 있긴 하지만 뭐 앞쪽 휀다하고 뒷문, 뒤쪽 휀다 쪽으로 교환이 있긴 하지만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뭐 단차라던가 그리고 색상의 변질, 뭐 색상 틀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 때문에 금액이 후반부에 공개되겠지만 정말 파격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옵션 그리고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 메모리 시트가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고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가지고 있죠. 이 우드와 메탈의 조각으로 정말 깔끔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의 운전석의 가죽 상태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전동 스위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앞뒤, 등받이, 요추, 그리고 무릎 부분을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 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차선 이탈 버튼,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트렁크하고 전동 커튼 버튼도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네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보험료 할인도 최대 7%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대형 차량이 필수죠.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그리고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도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0만 4,721km 주행했네요. 역시 대형 차량이라 그런지 10만 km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정숙한 엔진음을 보유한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역시 깔끔해요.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음성 인식 기능 모두 볼륨, 핸즈프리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 자율주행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 또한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 smart cruise control 반 자율주행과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프레스티지 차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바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저 HUD인데요. 앞쪽 유리의 주행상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에 있으면 차가 옆쪽에 있다는 표시부터 시작해서 내비에 관련된 표시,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에 관련된 표시, 모든 표시가 되기 때문에 내비 설정하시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설정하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HUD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9.2인치 대형 모니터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은 9.2인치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비가 고급 5세대 내비가 들어가요. GPS 연결을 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5세대 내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2019년식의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around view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D 드라이버 놓게 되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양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2019년부터는 이렇게 공기청정 버튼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내비 그리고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G80 차량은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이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리실까 걱정되실 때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다 몰려있는 모습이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IS의 셔틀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이라던가 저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키는 카드키 그리고 스마트 키 2개까지 모든 키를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정말 깔끔한 실내 보유하고 있고요. 이 메탈과 우드의 조화로 한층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 뒤쪽 좌석 넘어가서 좌석의 armrest나 뒤쪽 좌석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제네시스 G80 차량에는 이렇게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을 열었다가 살짝 닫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앞문 쪽도 자동으로 닫히고요. 그리고 뒷문 쪽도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3.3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입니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가죽으로 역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G80 차량에는 수동이기는 하지만 뒷좌석 플라이비 커튼이 자리하고 있죠. 플라이비 커튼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의 플라이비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가지고 있죠. 대형 차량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보유한 제네시스 G80 차량이 있고요. 뒤쪽 좌석 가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뒤쪽 좌석은 뭐 주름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가죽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이제는 뒤쪽 좌석 armrest 부분 살펴보고요. 그리고 뒤쪽 좌석 컨디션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실내 들어와서 뒤쪽 좌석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한 가죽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운전석 조수석 가지고 있고요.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앞 뒤나 등받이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앞쪽 좌석이 살짝 답니다. 그 정도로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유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죠. 프레스티지 차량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하고요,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운전석 쪽으로 휀다하고 문 두 개, 뒤쪽 휀다가 좀 교환이 있는 차량이기는 하지만 메인 멤버 프레임이나 이 안쪽 엔진 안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관 색상은 카본 메탈, 굉장히 고급스러운 진한 지색의 외형을 가지고 있고 상품화 작업 해놔서 정말 깔끔한 외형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연식은 2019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2019년식의 개선형 모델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가장 상위 트림인 3.3 프레스티지 차량이고 여기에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으로는 정말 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이고, 제네시스 3.3 프레스티지 차량 프리미어 럭셔리와 가장 큰 차이점, 뭐니 뭐니 해도 헤드램프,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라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리고 운전하시는데 굉장한 어시스트가 되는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 LED이기 때문에, full LED이기 때문에 뭐 뒤쪽에 리어 램프 또한 LED로 들어가 있는 게 프리미어 럭셔리하고 가장 틀린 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아까도 확인시켜 드렸겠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에만 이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등급인 3.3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전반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정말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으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에 가지고 나왔는데요. 판매하는 금액은요, 2,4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9년 3월에 등록했어요. 주행거리 이제 약 10만 킬로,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요, 2,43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신 분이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